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챔버에 대해서 어, 알아가는 시간을 갖도록 할 예정인데요. 지금까지는 챔버에 대해서 교육, 멸균 교육을 했다고 한다면 어, 과연 챔버라고 하는 회사는 어떤 회사고, 또 챔버가 추구하는 이념은 어떤 이념을 갖고 있으며, 챔버가 또 걸어온 길, 또 챔버는 지금 앞으로 어떤 길을 걸어갈 거에 대한 거에 대해서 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챔버에 대해서 소개를 이렇게 해드릴 예정인데요. 어, 챔버란 어, 어떤 뜻인가부터 또 어떤 추구를 하는 것도 말씀드리면, 챔버라고 하는 것은요, 멸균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 단군 이래 대한민국 최초로 멸균 모니터링, 그러니까 멸균을 검증하는 전문 기업인 것입니다. 지금까지 어, 챔버 이래는 뭐 단순하게 인디케이터 뭐를 한 개 정도 만들거나 그런 회사는 있었지만, 이거를 어, 비아이, 씨아이를 전체를 만들어서 어, 어, 멸균을 검증하는 회사에 대한 전문 회사는 챔버가 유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챔버라는 이 로고가 있는데, 이 로고에 대한 뜻부터 말씀드리면, 챔버라고 하는 이 단어의 뜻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챔버는 어떠한 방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방이라는 것은 두 가지의 뜻이 있는데, 하나는 룸이라는 말도 있고 또 어떤 건 챔버라고 하는데 똑같은 방입니다. 룸도 방이고 챔버도 방인데, 룸과 챔버가 차이점이 뭐냐면, 룸이라고 하는 것은 밀폐되지 않은 공간이에요. 공기가 드러나, 들어갔다 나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룸이라고 하고, 챔버는 딱 문을 닫았을 때 어떠한 공기도 이렇게 들어갔다 나갔다 할 수 없는 밀폐된 공간을 챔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챔버란 무엇이냐, 멸균기에서의 실질적으로 챔버란 멸균을 하는 공간을 챔버라고 합니다. 그래서 챔버가 이 챔버라는 이름을 세웠을 때의 처음 뜻은 멸균이라는 주제로 우리나라에서 알파이자 오메가, 멸균의 시작이고 멸균의 끝이라는 이러한 전문기업이 되자는 생각에서 이러한 챔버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각에 대한 뜻을 제가 설명해 드리면, 이 로고에 대한 사각은 요 챔버에는 이 안에가 챔버라고 한다면 멸균기에는 여기 이중구조로 되어 있는데 여기 자켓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자켓에 스팀이 들어가 있는 모습인데요. 이 스팀이 들어가면 여기서 살아있는 스팀이 들어가고, 스팀이 점점 식어서 드레인 쪽으로 나가는 이렇게 트랩이 달려서 스팀이 이렇게 에너지를 갖고 있다는 뜻에서 이러한 로고의 사각 모양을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게 챔버의 뜻인데, 약간 어려울 수 있지만 챔버라는 건 뭐냐면 어, 멸균기 안에서 멸균하는 공간을 뜻하는 것이죠. 그리고 챔버의 뜻은 멸균한 주제로 모든 것들을 전문적으로 해보자 라는 뜻에서 챔버라는 이러한 이름을 지었고요. 챔버 밑에 로고에는 The Professional of Sterilization이라는 이런 로고를 항상 따라다닙니다. 이 뜻이 무엇이냐면 sterilization은 멸균이라는 뜻이고, 이 멸균에 대한 프로페셔널이라는 뭐냐면 전문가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멸균 전문가라는 뜻이 The Professional of Sterilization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챔버에 추구하자, 추구하고자 하는 것은 챔버는 일반 기업이 아닌 멸균에 대한 전문 기업이 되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챔버가 처음에는 어떠한 크게 뜻을 엄청난 큰 것을 이루려고 시작한 건 아니지만 이 사회에 멸균을 주제로 해서 여러 가지 이론들도 얘기하고 좋은 제품들을 만들고 그리고 많은 이 국민들이나 세계에 품질 좋은 것들을 선보이면서 기술도 선-, 높게 나갈 수 있지만은 좋은 제품을 통하고 이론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좀 더 도움을 주려고 하는 그런 뜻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다음 걸 보시면 챔버가 하는 주요 사업에 대해서 크게 네 가지로 되어 있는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챔버는 첫째로 어, 인디케이터를 만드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디케이터 중에 씨아이비아이 모든 인디케이터를 생산하고 있으며 대학병원이 한 이백 개, 우리나라의 대학병원이 한 사백 개 정도 되는데 현재는 한 이백 개 정도에서 쓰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아이에스오 인증을 구천일, 만사천일, 일삼사팔오를 획득한 상태에서 여러 가지 품질을 계속 향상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챔버가 하는 두 번째 사업은 멸균을 연구하는 사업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챔버는 인디케이터를 만들기 위해서는 정확한 멸균기를 이해해야 되고, 그 다음에 멸균기를 다룰 수 있어야 되고, 멸균기를 통해서 모니터링하는 그러한 사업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수많은 연구를 통해서 좋은 제품과, 그래서 결국에는 멸균기가 제대로 작동했는지, 멸균물을 제대로 쓸 수 있는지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인디케이터이기 때문에 저희가 끊임없는 연구를 해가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챔버는 이러한 연구를 바탕으로 해서 교육 사업을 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실질적으로 저희가 한, 어, 이천, 이천팔 년부터 지금 이천이십 년까지 거의 십삼 년 동안 멸균 교육을 했는데, 제가 아마 거의 팔백 회 가까운 멸균 교육을 했다고 한다면 상당히 많은 교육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뭐 서울대라든지 세브란스, 뭐 어디든지 가보지 않은 곳이 없을 정도로 수많은 교육을 했는데요. 이 칠백 회 넘는 이 강의의 횟수는 약간 강조드리자면 삼백육십오 일이 일 년이라고 한다면 거의 이 년 동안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한 번도 쉬지 않고 강연을 하게 되면 이것이 칠백 개라는 숫자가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교육 사업을 무상으로, 어, 국가를 위해서 하고 있고 앞으로도 많이 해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챔버는, 어, 인디케이터에 대한 사업도 하지만 연구도 하고 교육도 하지만 저희가 미래를 준비해서 멸균 통합관리 시스템이라는 사업을 해서 연구를 해가고 있습니다. 이 멸균 통합관리 시스템이란 뭐냐면, 현재 그 멸균에서 이 병원에서 멸균을 할 때 수술기구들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수술기구가 어, A 환자한테 쓰였다고 하고 B 환자한테 쓰였다고 하는데, 이런 것들을 추적해 나갈 수 있는 시스템이고, 그다음 병원 전체에 이 수술기구가 어떻게 세척해서, 어, 포장하고 멸균하고, 어, 분출해서 사용하고 또 반납하는 이 모든 공정들을 다 모니터링 할 수 있게 돼서 투명화되고 체계화되고, 이런 걸 통해서 더욱 멸균에 대해서 검증을 제대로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감염 사건가 났을 때 이렇게 추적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 궁극적인 목적이 멸균 통합관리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챔버가 하고 있는 이러한 사업은 네 가지 정도가 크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챔버가 걸어온 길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리면, 챔버는 이천팔 년도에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에 주식회사에서 법인이 되면서 이때까지는 챔버가 멸균 전문 인디케이터라든지 모니터링 이러한 것에 대한 구체적인 꿈은 없었어요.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러나 저희가 어, 하나하나 멸균에 대해서 공부하고 제품을 만들면서, 아, 우리가 필요한, 이 사회에 필요한 역할이 무엇이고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이 사회를 위해서 도와줘야 되고 어떤 제품을 통해서 이바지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더 명확해지지 않았나 생각 들고, 챔버가 한 칠, 팔 년 걸어오는 그 시점에 제가 깨닫게 된 건 뭐냐면, 아, 챔버는 모니터링 전문을 통해서 많은 것들에 도움을 줘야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챔버는 뭐 우리 대한민국 최초이자 최대의 멸균 검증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걸음을 계속 걸어나갈 것이고, 앞으로 저희 꿈은 뭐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해도 후에도 멸균 모니터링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기업으로 성장하고 싶은 게 저희 꿈입니다. 그리고 최초로 개발하는 제품들도 여러 개 있고 지금도 여러 가지 연구를 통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는 일 등인 제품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노력하고 있는 제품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도에는 중소기업 청장상을 수상한 바도 있고, 그 다음에 창업 이래 저희가 이천이십 년도 올해의 칠월에는 중소기업 기술혁신 과제에 선정돼서 지금 멸균 통합관리 시스템을 국가의 지원을 받아서 할 수 있는 그런 역량 있는 회사로 지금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챔버의 취급 품목은 멸균 인디케이터 검증하는 모든 제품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저희는 기본적으로 케미컬 인디케이터, 화학적 멸균 인디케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internal indicator는 양면으로 되어 있으면서 세계 최초로 어, 어느 누구도 뭐 간단한 아이디어일 수도 있겠지만은 이 코팅 기술과 양면을 통해서 어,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것을 최초로 시도했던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일회용품 모니터링하는 보이딕 제품도 있고 뭐 비아이디 제품도 여러 가지도 가지고 있지만 이 모니터링하는 것을 어, 헬릭스 타입으로는 최초로 일회용으로 만드는 것은 챔버가 세계에서 최초로 시도한 것이고 지금 여러 가지 연구를 통해서 더 좋은 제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여러 가지 instrument protector라든지 label force 시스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어, 비아이를 최초로 우리나라에서 만들게 됐는데요. 그래서 비아이를 통해서 아직까지 어, 저 좋은 제품을 도전하고 있지만 어, 비아이를 통해서도 저희가 기술을 계속 개발하면 세계의 최고 갈 수 있는 비아이도 앞으로 생산할 수 있다라고 저는 내다보고 있습니다. 챔버는 어, 여러 가지 그 이념을 갖고 있는데요. 챔버가 처음 창립됐을 때 챔버 삼 에스라는 이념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삼 에스에 대한 뜻을 뭐 설명드리면 챔버는 첫째, S의 첫 번째는 sincerity라는 뜻입니다. sincerity는 잘 영어로서는 사용하지 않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것을 저희가 어, 조금 어렵지만 어, sincerity를 제일 먼저 앞에 썼던 이유는 뭐냐면 어, sincerity라는 것은 성실이라는 뜻입니다. 한자의 성실은 근면과는 좀 다른 뜻입니다. 근면은 무조건 부지런한 쪽이고 열심히 한다는 거지만 성실은 어, 부지런하고 열심히 한다는 뜻이 아니라 성실은 남과 나를 속이지 않는 것입니다. 속이지 않는 게 성실인 거죠. 그래서 저희는 늘 반성하고 남에게 속이지 않고 기업의 모니터링을 전문으로 하기 때문에 저희의 모니터링의 기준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기 때문에 늘 정직하려고 하고 성실하고 거짓말하지 않으려는 게 저희 우선 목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는 두 번째 S는 스터디의 약자입니다. 스터디는 끊임없이 공부하는 거예요. 실제 어, 저희가 걸어온 길에서 십여 년을 걸어왔지만 저희는 매주 한 주도 멸균에서 떠나보지 않았고 끊임없는 제품을 개발했고 어, 지금도 연구하고 있지만 우리가 챔버가 존재하는 한 연구를 하게 되는 기업이 될 겁니다. 그러나 멸균이 어, 이라는 주제로 연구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S는 서비스입니다. 서비스는 봉사라는 뜻인데 저희가 왜 봉사라고 하냐면 봉사는 남에게 줄 수 있는 거죠. 뭐 돈을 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줄 수 있지만 저희는 챔버는 인류를 돈을 주려고 하는 기업이 아니라 높은 기술을 어, 개발해서 이런 기술을 봉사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성실하게 거짓됨이 없이 연구해서 인류에 봉사한다는 게 챔버의 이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런 게 이제 저희 챔버의 철학이 담겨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는 어, 세계의 대표적인 브랜드가 되기 위해서 노력해 나갈 것이고, 챔버는 어, 계속 전진하면서 어, 아직까지는 어, 국내에서 어, 조금씩 알려져 있지만 우리가 이러한 어, 열심한 노력과 또 끊임없는 기술 개발을 하게 되면 세계 시장에서도 우뚝 서 나갈 날이 있을지 않을까라는 늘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챔버의 그래서 홈페이지의 주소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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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챔버 삼 에스 점 컴인 것이요. 그래서 챔버 삼 에스라는 이념을 통해서 홈페이지 주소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챔버가 하고자 하는 길, 목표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면, 챔버는 인류가 멸균과 감염에서 해방되는 그날까지 이 걸음을 멈추지 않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어, 챔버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챔버라고 하는 건 뭐냐면 어, 멸균을 주제로 해서 어, 멸균의 전문 기업이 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멸균 인디케이터를 생산하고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멸균을 연구하고 있고, 멸균을 교육하고 있는 이런 걸 바탕으로 해서 인류에 조금씩 봉사하려고 하는, 그리고 또 많은 것들을 멸균이라는 것을 일러주려고 하고, 이걸 통해서 어, 멸균에 대한 그런 감염과 멸균에 대해서 해방을 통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도와주려고 하는 게 챔버가 가고자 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좀 뭐, 어, 딱딱한 멸균 주제의 그런 강의가 아니라 그냥 간단하게나마 챔버를 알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챔버를 많이 부족하지만 어, 그래서 조금이나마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서 뭐 이해하실 수 있는 시간을 뭐 가졌지 않나 생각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다른 교육을 통해서 또 뵙겠습니다.